지난 이십구일 폴란드 군사매체 디펜스 이십사가 한국의 에프에이 오십은 순수 전투용 항공기로 적합하지 않다고 지적하며 나머지 잔여 물량 서른여섯 대를 그대로 도입하는 대신 유로파이터 타이푼이나 에프 십오, 에프 삼십오와 같은 멀티롤 전투기를 도입해야 한다고 주장하며 폴란드가 발칵 뒤집어지고 있습니다. 매체는 에프에이 오십은 순찰 임무에 사용될 수는 있겠지만 에프에이 오십 피엘과 같은 최종 버전에서도 결코 순수한 전투용 전투기는 되지 못할 것이라며 에프에이 오십을 구입할 가치가 없다고 강조했습니다. 해당 보도에 폴란드 네티즌들도 격하게 동조하고 나서며 숨어있던 한국 무기 반대론자들의 목소리가 다시 힘을 얻고 있습니다. 이미 계약서에 서명했는데 나머지 서른여섯 대를 갑자기 안 사고 싶다고 안 살 수 있겠나 싶겠지만 인도네시아의 사례도 있었기 때문에 결코 방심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폴란드에서 에프에이 오십 도입을 망설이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지자 갑작스럽게 한국과 접촉해온 나라가 있습니다. 바로 스페인이었는데요.